안녕하세요. 하늘맞이무속대학입니다. 그래, 예, 옥수를 언제 가느냐. 경상도에서는 시주 항아리, 서울 경기지방에서는 불사 항아리, 뭐, 뭐 칠성단지, 시주단지, 세조단지, 시가열애, 뭐 어떤 이름을 붙여도 예, 무속인들은 보통 이제 하얀 항아리를 모시고 있죠. 예, 그것이 이제 경상도에 오면은 시주 모신다 해서 일반 가정집에 어, 무당이 아닌 분이 모실 때는 검정 항아리에 이렇게 뭐 콩을 넣으시는 분들도 있고, 어, 뭐 다양한 부분이 있는데요. 그걸 언제 가느냐, 언제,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 옥수를 언제 가느냐, 쌀을 언제 가느냐, 이것도 반드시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이런 의미보다는 거기에는 더 무서운 의미가 숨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많은 무속인들이 어, 스스로 그런 생각을 하는 건 아니고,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심어준 고정관념이라는 게 있어요. 고정관념. 그 고정관념의 가장 대표적인 부분은 신에 대한 공포, 두려움을 여러분에게 심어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옥수를 안 갈면, 아니면 옥수를 잘못 갈면, 또 쌀을 아무 때나 갈면, 쌀을 함부로 갈면, 이런 아주 그냥 뿌리 깊은 생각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단 말이에요. 어, 실질적으로 선생님마다 옥수를 새벽에 일곱 시에 가르라는 분도 있고, 뭐 아침에 다섯 시에 인시에 가르시라는 분도 있고, 에, 뭐 다양해요. 또 쌀도 어, 일 년에 한 번 자기 진접하는 때 가르라는 분도 있고, 가을에 햇곡식이 나오면 가르시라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추하루마다 한 달에 한 번씩 가르라는 분도 있고, 저가 같이 움직이던 선생님들 중에서도 어, 일 년에 한 번 핵곡식이 나올 때 가르셨던 분도 있고요. 어, 일 년에 한 번이든 이 년에 한 번이든 삼 년에 한 번이든 자기 진정맞이 신령님, 자기 신령님 구슬할 때 가르셨던 분도 있고요. 어떤 경우는 초월에 가르셨던 분도 있고요. 또 제 같이 움직이던 신누이죠. 무당으로서 누이, 그 한 분은 어, 손님 굿을 받으면, 손님 굿을 받으면 우리가 보통 쌀을 한번 올려놓잖아요. 그 쌀을 어, 손님 굿을 받은 쌀, 우리가 그걸 조라쌀이라, 조리쌀, 조리 잡는다고 하죠. 조리 잡는다는 말은, 조리라는 건 이제 쌀을, 어, 지금은 여러분들 잘 모르실 거예요. 오십, 육십 대 이상 되신 분들 예전에 엄마들이 밥을 하려면은 밥을 하기 전에 쌀을 씻어서 조리로 먼저 어, 쌀을 졸여내요. 예, 그것은 어, 예전에는 이 도정 기술이 발달을 못하니까 밥에서 돌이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돌이. 그 돌은 무거우니까 가라앉고 쌀은 이렇게 얼러얼러 해가지고 돌 없는 쌀을 골라내는데도 밥을 먹다 보면 저희들 초등학교 시절, 그때는 국민학교였죠. 그 시절에는 이틀에 한 번꼴로는 밥을 먹다 보면은 밥에서 돌이 나와요. 잘 조리로 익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 조리로 쌀을 일어내듯이 신당에다가 쌀을 한 마리 해놓고 날짜, 굿날짜를 잡으면은 그 집에 이름 주소 써놓고 있는 것을 조리 잡는다 그래. 조리 잡는다. 그래서 조리 잡는다 하는 말은 쌀을 일러내듯이 에, 그날 굿판에 와서 그 굿의 목적이 되는 제갓집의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는 어떤 조상님을 골라내서 받아서 모셔온다. 이런 의미로 조리를 잡는데, 그 조리 잡는 쌀을, 제갓집 조리 잡는 쌀을 굿이 시작하기 전에 항아리에 내 쌀을 먼저 가르신 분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 집 할머니랑 제갓집의 할머니랑 우리 할머니랑 합의받아서 제갓집을 도와주겠다라는 의미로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었기 때문에, 근데 어떤 선택을 하든 그 선생님들이 나는 이런 방법을 할 거야, 나는 이런 방법을 해, 나는 이런 방법을 해왔어, 그러니까 너희들도 이런 방법을 해라고 말씀하신 선생님들이 무엇을 두려워하고 예, 무엇을 겁내서 했다면은 자기만의 방법을 못 찾았겠죠. 그러니까 자기만의 방법이 있으면은 그 방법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두려움을 버려야 된다. 그 두려움을 버려야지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가장 주안점은, 여러분들이 모시고 있는 신령님이 저 하늘의 옥황상제, 구천홍안 내성보 천존, 태상이라는 어마어마한 자연신, 바람신, 비신, 구름신이 아니고 여러분의 할머니고 여러분의 아버지고 여러분의 이모고 고모고 조카고 내 조상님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냥 그 어른들이 살아 계실 때에도 내가 그냥 발뒤꿈치 들고 가가지고 어 삼배하고 백팔배하고 그냥 그 앞에서 무릎 조아리고 있지는 않았단 말이에요. 어? 내가 가장 가깝고 내가 가장 친근하게 생각했던 나의 가족이었던 분들이 여러분에게 신으로 오시고 여러분이 신당의 신령님으로 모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에, 앞으로 어떤 부분에 있어서도 두려움을 없애야 된다. 에, 옥수를 아침에 일곱 시에 가냐, 세 시에 가냐, 한 번 가냐, 두 번 가냐, 세 번 가냐, 쌀을 한 달에 한 번 가냐, 두 달에 한 번 가냐, 일 년에 한 번 가냐, 삼 년에 한 번 가냐, 어떤 방식도 내가, 내가 갈고 싶으면 초하루가 아니라도 상관이 없어요. 보름이 아니라도 상관없어요.
내가 갈고 싶으면 한 달에 한 번은 갈아도 돼요. 두 달에 한 번 갈아도 돼요. 석 달에 한 번 갈아도 돼요. 일 년 열두 달 한 번도 안 갈고 평생 쌀을 한 번도 안 갈고 쌀을 비워놓고 빈독으로 놔둬도 그것이 여러분들이 무당 노릇을 하는데 더 영검함을 준다든지 그것이 여러분들의 손님을 막는다든지 하는 일은 없다. 아, 그렇게 해서 쌀을 정성 들여서 새벽 다섯 시에 매일매일 갈아서 여러분이 영검해지고 여러분이 손님이 많이 오고 여러분이 굿을 많이 띄고 점을 많이 떼서 여러분들이 부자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면은 그거를 하겠죠. 그거를. 그렇지만 그런 우리가 외형적으로 보이는 부분에 에, 그런 일들로 여러분이 영검해지고 여러분이 점을 잘 보고 하는 일은 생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옥수라는 것은 구슬옥자 쓰는데 물이 구슬 같겠어요? 구슬 같다는 의미가 아니라 옥이라는 것은 옥이라는 것은 색깔을 의미해요. 여러분들이 하늘을 볼 때 그냥 푸른 하늘 그러죠. 푸른 하늘. 근데 이제 푸르다는 뜻이 예, 남색도 있고 청색도 있고 하늘색도 있고 옥색도 있고 다 푸르다고 그래요. 그때 예, 하늘의 색깔을 옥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옥색, 옥수라고 할 때는 푸른 물이라는 거예요. 푸른 물. 옥빛이 나는 물. 그 다음에 옥빛이 나는 물이라는 물은 의미는 깨끗하다, 맑다 이런 의미지, 그 옥수가, 옥수가 거기에 올려놓은 여러분들이 모셔놓은 신령님들이 잡수시는 게 아니고, 옥수라는 것은 그냥 우리 인간의 몸이 수분이 칠십 퍼센트예요. 인간을, 인간을 정말로 저 인도의 화장터나 지금 우리 한국에서도 화장 문화가 많이 발달이 돼 있는데, 화장터에서 어, 집어넣고 태워버리면은 겨우 한 줌의 재밖에 안 남는 날이에요. 한 줌의 재. 그 재 중에서는 우리가 이제 탄수화물, 칼슘, 어, 특히 지방질이 많이 타서 없어지니까 그런 유기물을 포함해도 전체적으로 우리 몸에서는 수분이 칠십 퍼센트란 말이에요. 수분이 칠십 퍼센트. 나머지 이제 무기물, 그 이제 타고 남은 재는 유기물은 없어지는 거예요. 탄수화물, 지방, 뭐 이런 것들은 다 날아가서 없어지고 거기에는 무기물질이 남는 거예요. 인, 마그마, 철, 광 이런 것들이 남는데, 그래봐야 그것은 겨우 한 줌의, 한 줌의 흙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이 신당에다 옥수를 올리는 것은 오행으로 쳐도 목, 화, 토, 금, 수, 이때 예, 신당에 여러분들이 향로 안에 향재가 있죠. 향재가. 그럼 그건 토예요. 어, 향, 향로 자체를 구성하고 있는 거는 금이에요. 그 다음에 가끔 향로가 사기로 된 거 쓰시는 분도 있죠. 그러면은 그거는 돌이란 말이에요. 금.
그 다음에는 향도 자체, 신당 자체를 만들어 놓고 나무로 만드니까 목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인위적으로 우리가 해주지 않으면 없는 것이 수, 물이 없단 말이에요. 물이. 그래서 신당에 우리가 이 지구상을 구성하는 물질, 우리가 이 세상을 구성하는 물질을 그냥 동양인들은 당연하게 목화토금수라는 다섯 가지 물질로 규정을 해놨어요. 반드시 다섯 가지 물질은 아니지만 대표적으로 어, 돌이나 바위나 모래는 금으로 치는 거고, 흙이나 땅은 토라고 치는 것이고, 이렇게 풀이나 나무는 목이라고 치는 것이고, 어, 쇳덩어리도 있고 불도 있지만 여러분들 촛불 켜잖아요. 그럼 불이 있잖아요. 화가 있잖아요. 근데 물이 없어요. 물이 우리 신당에. 그래서 오행을 갖춰주기 위해서 물을 거기다 공급해 주는 것이다. 물을 공급해 주는 거로서 내가 목이 마르면 물을 마시듯이 신당을 살아있게 만드는 것이다. 살아있게. 그래서 살아있게 만드는 의미와 물이라는 것은 분명히 땅에 있어요. 땅에. 호수도 있고 바다도 있고 강도 있고. 근데 이것이 증발하면 하늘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하늘로 올라갔다가 비가 돼서 내리고 눈이 돼서 내리고 우박이 돼서 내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물이라는 거는 우주를 순환시켜주는 작용을 해요. 순환시켜주는. 그래서 내가 신당에 옥수를 놔도 이 옥수가 증발한단 말이에요. 증발. 증발하는 의미로 예전에 우리 어르신네들은 하늘에 그 나의 기운을 전달을 한다. 그랬다가 그것이 비가 돼서 내려오면은 하늘의 기운이 이 대지를 촉촉히 적셔서 인간의 삶을 풍요롭게 해준다. 그런 의미로 어, 술이라는 것이 술이라는 것이 나오기 직전에, 술이라는 것을 인간이 발견해내기 전에, 그때는 당연히 우리가 제사를 지내든 어떤 하늘에 대한 의식을 취할 때 그때 물을 받쳐놓고 했어요. 물을. 그래서 현주라고 그래요. 현주. 아득한 고대에 때부터 우리가 신령님에게 제사 지내고 조상님에게 제사 지낼 또 바치는 술, 대용품을 술이라는 것이 나오기 이전에 바쳤던 물을 옥수를 현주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옥수를 신당에다가 매일 아침 아침 눈을 뜨자마자 어, 일곱 시에 가시는 분, 눈 뜨고 내가 할 일 다 하고 눈곱 띄고 어, 세수하고 그리고 가시는 분, 어떤 경우에도 상관이 없다는 게요. 제 경험을 예를 들면 저는 제가 신당과 집과 계속 분리된 상태로 지금까지 무당 노릇을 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때는 새벽에 들어올 때도 있고 일이 끝나면 늦을 때도 있어요. 그럼 아침에 당연히 저도 사람이니까 늦잠을 자게 되죠. 일찍 일어난 날은 여덟 시에 일어나서 출근하면 아홉 시쯤 되고요. 늦게 일어나면 아홉 시, 열 시에 일어나서 출근하면은 열 시, 열한 시 돼요. 그러면은 그런 날은 저 역시도 아홉 시에 가는 날 있고 열한 시에 가는 날도 있었어요. 그렇지만 저도 초기에 일 년에서 삼 년까지는 아침에 옥수 한 번은 갈았다. 그런데 제가 시간이 지나면서 어느 날은, 어느 날은 지방에 출장을 오면은 이박 삼일 옥수를 못 가는 날도 있어요. 특히 이제 저희들이 아이들이 이제 막 커가면서 중고등학교 시절에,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이때에는 에, 저가 어렸을 때 못 해본 그런 경험을 좀 해주기 위해서 어, 여행을 많이 다녔어요. 우리 아이들 데리고 뭐 전국도 다니고 전 세계도 다녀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 시절에는 어떨 땐 삼박 사일, 사박 오일, 일주일, 어, 오박, 오박 육일, 칠박 팔일도 옥수 못 가는 날도 있어요. 그런데 갔다 와도 제가 안 죽고 살아있더라고요. 어? 우리 가족이 일주일씩 옥수를 안 갈고 그렇게 갔다 왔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가족이 아무런 사고 없이 잘 다녀왔어요. 아마 이거는 제 주변에서 있으신 분들은 에, 다 어, 들어본 말이고 믿을지 안 믿을지 이건 여러분들이 에, 뭐 알아서 선, 생각을 하시는데, 에, 정말로 대한민국에서 아주 불행한 일이 세월호라는 유람선 사고가 에, 난지 지금 거의 이제 한 어, 칠 년 정도 지난 것 같은데요. 그 제가, 제가 저희 가족들을 그때 저희, 저희 안산에 있을 때예요. 안산에. 근데 제가 그거를 타고 제주도를 가보겠다고 그 세월호, 세월호를 예약을 했어요. 세월호를 예약을 해서 그 당시에 어, 일 인당 십팔만 원 정도 했어요. 세월호 유람선 타고 제주도 어, 삼박 사일인가 하는 그 티켓이 십팔만 원인가 했었는데 그걸 예약을 했어요. 예약을 했는데 그 당시에 어, 태국, 태국 사박 오일짜리가, 사박 오일짜리가 어, 이 패키지 상품이니까 어, 저렴하게 나온 게 있었어요. 물론 옵션은 따로 있지만 가서 뭐, 어, 뭐 자동차 타고 뭐 타고 짚라인 타고 뭐 이런, 이런 것들 배 타고, 어, 뭐 호핑하고 뭐 바다 구경하고 이런 옵션은 따로 있어서 옵션 오륙십만 원 정도 나오는 그런 옵션이 따로 있지만, 그거 말고, 어, 총 패키지로 나오는 금액이 어, 이십삼만 원짜리가 있었어요. 그 제주도를 십팔만 원 주고 가느니 태국을 이십삼만 원짜리로 가자. 그래가지고 그 세월호를 안 타고 태국을 갔다 왔어요. 그랬는데 에, 세월호보다 출발이 이틀인가 먼저 되는 배였, 비행기였어요. 그래서 마침 저희들이 갔다 오는 와서 비행기 내려서 공항에 도착하고 핸드폰을 딱 켜고 귀에다 꽂고 뉴스 검색을 하는데 세월호 사태가 어, 발생을 했었어요. 어, 그래서 그때도, 어, 그때도 제가 옥수를 사박 오일을 못 갈았는데도 오히려, 어, 저는 그 세월호에 탑승을 하지 않고 태국을 갔다 오는 말에 제가 여러분하고 지금 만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무속인들이 에, 다양한 부분에 있어서의 궁금증이 있어요. 뭐 이 아침에 기도를 언제 하느냐, 뭐 새벽에 하느냐, 경문을 읽어야 되느냐, 옥수를 갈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쌀을 언제 가느냐, 그 다음에 또 어느 경우 내가 탱화를 한 장 사고 싶은데 탱화를 사도 되느냐 마느냐, 내가 어떨 때 등불이라고 하죠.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이는 대신할머니, 산신할아버지, 장군님 요런 분들을 또 언제 사느냐, 언제 사서 언제 모시느냐, 어떤 절차로 해야 되느냐, 이런 모든 부분들이 그냥 알 수 없는 막연한 두려움 속에 갇혀있단 말이에요. 두려움 속에. 저는 그 두려움을 먼저 없애는 것이 여러분들이 모셔놓은 신령님하고 여러분이 모셔놓은 신령님과 내가 함께 살아가는 가장 편안한 방법이다. 그렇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편안하게 자주 슬기로운 무당생활, 행복한 무당생활, 지혜로운 무당생활, 합리적인 무당생활을 하라면서 어느 때는 너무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라고 하는 것 같지만, 그렇다고 해도 내가 신당에다가 구정물을 갖다 올려놓을 사람 없단 말이에요. 내가 신당에다 옥수잔에다 그렇다고 콜라 따라 드릴 필요는 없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한 달에 한 번, 일 년에 한 번 옥수 갈고 옥수도 안 갈고 그런 게 있을 분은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쌀이 뭐 십 년씩 안 갈 사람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왜, 왜 초하루에 가려야 되고 선생님이 지정해 준 날을 가려야 되고 또 탱화나 뭐가 들어오면은 뭐 그냥 법사들이 와서 경이나 읽어야 되고 그 무슨 소용이 있냐고. 여러분들 다 해봤잖아요. 점안식이라는 의미로 선생님들이 와가서 경도 읽고 밭도 뿌리고 실도 걸어보고 다 해봤잖아요. 아무 효과 없잖아요. 내 마음에서, 내 마음에서 만물상에 갔는데 오늘 산신 할아버지가 눈에 띄어. 그냥 저 할아버지가 꼭 우리 할아버지 같아. 그럼 사다 모셔. 사다 모신다는데 그거 갖고 잘못됐다고 트집 잡을 신령님이 어디 있냐고요. 다만, 다만 그런 것이 조금 조심스럽다. 어, 내가 아직 그런 거 함부로 하기가 그런 마음을 없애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무조건 사다 올리라는 것이 아니고, 그러다 보면 이제 만물상 돼요. 만물상. 내가 오늘 사고 싶고 또 사고 싶고 내일 가면 또 사고 싶고. 여러분들 그 불교용품점 만물상이랑 가보세요. 거기 있는 거 다 사고 싶지. 대한민국 무당들이 그, 그런 마음 안 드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렇게 만물상 만들면은 나중에 처치곤란이란 말이에요. 처치곤란. 그런데 거기에는 이제 경제적인 논리, 내가 산신 할아버지를 하나 모시고 싶은데 아, 옆에 보니까 대신 할머니, 불사 할머니 또 모시고 싶어. 근데 주머니는 딸랑딸랑해. 그럼 우선 한번 모시세요. 괜찮아요. 그러다 다음 달에 또 여유 되면은, 아니면은 그 아저씨한테, 주인한테, 사장님한테 요거, 요 제가 마음에 들어서 모실 거니까 저 돈 될 때까지 요 분은 보관 좀 해주세요 하면은 그거 안 된다고 하실 선생 사장님들 없어요. 그리고 내가 그렇게 찜해 놓으면은, 찜해 놓으면 다른 사람들이 잘 안 사가.
안 모셔가. 그리고 그 돈을 또 금방 만들어줘. 그래서 한 분 모시고 한 분 모시고 또 재밌잖아요. 처음에 내가 무당이 돼서 한 삼 년까지 오늘 동자옷 하나 샀다고 좋아서 난리치고, 오늘 할아버지 담배 빨뿌리 하나 샀다고, 그냥 칼 하나 샀다고, 의대 하나 샀다고 막 좋아서 신나서. 그것도 우리처럼 한 십 년, 이십 년 지나면은 재미없어. 처음에 한 삼 년까지 그 시간이 정말로 내가 밥을 안 먹어도, 내가 빌딩을 못 지어도, 내가 좋은 자동차를 안 타도 그 시간이 제일 행복하더라고. 그때 생각하면 저도 지금도 <laughs> 눈물이 나려고 하네요. 예, 없이 정말로 어렵고 힘들게 분명히 시작하고, 예, 어렵고 힘들게 보증금 없는 옥탑방에서 시작을 하고, 겨우 보증금 이백 만들어서 다 찌그러져가는 판잣집에서 어, 내 손으로 갔다가 그냥 나무 사서 틀 만들고 짜고 그러면서 가서 어, 촛대 하나 사고 옥수그릇 하나 사고 뭐 이런 시절이 정말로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요. 어, 지금은 어, 나름대로는 이제 뭐 좀 돈도 좀 어, 뭐 먹고 살 만큼은 있고, 어, 손님도 있고 딸린 식구들도 있고 하니까, 근데 지금은 사실은 좀 많이 지쳐 있어요. 지쳐 있어. 심신이 지쳐 있고, 에, 어느 때는 어, 나도 책임감이 있으니까 하는데 정말로 그냥 아무것도 없이 다 털어버리고, 다 털어버리고 일주일만 그냥, 에, 저 좋은 산천에 가서, 어, 좀 뒹굴뒹굴 하다 왔으면. 에? 원래 어렸을 때 꿈이, 어, 여러분들 기억하시나 모르겠 김찬삼 교수라고 세계여행기 그 만, 만, 만화처럼 해서 쓰신 그분이 있었어요. 저는 어려서 그 책을 보면서, 어, 나는 사십이 넘으면은 이 세상에 모든 직업을 다 떨어놓고, 어, 평생 세계, 어, 여행을 다니면서 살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던 게 중학교 시절이었는데, 에, 그 꿈을 무당이 되면서 버렸어요. 그 꿈을 무당이 되면서 버리고, 에, 뭐 그래도 아직도, 에, 그냥, 에, 버스 하나 개조해가지고, 버스 하나 개조해가지고, 어, 유라시아부터 해서 이렇게 횡단하는 그런 꿈은 아직도 있는데 아마 못할 것 같아요. 너무, 어, 지금은, 어, 이렇게 저, 전화 문의 오고 상담하시는 분들 많고, 어, 제 삶이 이제 어느 정도, 어, 테두리를 잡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 꿈은 제가 죽기 전에, 에, 아마 실행을 할지 그냥 버킷리스트에 담아놓고, 어, 꿈으로 간직하고 사는 것이 오히려 꿈이 있을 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꿈이 있을 때가, 희망이 있을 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두려움을 버리시라는 거예요. 두려움. 그 두려움을 여러분에게 심어주는 가장 큰 원흉격의 선생님들이 조상은 귀신이다.
어, 허주가 있다, 잡귀가 있다, 잡신이 있다. 그 다음에는 너에게는 네 몸속에 태아령가가 자리 잡고 있다. 너희 조상은 지옥에 갇혀 있다. 너와 눈앞에는 사자가 진을 치고 있다. 이렇게 너는 허주가 있어서 잡신이 있어서 이 귀신들을 빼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선생님들이 여러분에게 끊임없는 공포감을 심어준단 말이에요. 공포감을. 거기에다가 자기네들은 마치 저 위에서 높은 하늘에서 고고하게 내려다보고 있는 것처럼 개폼을 잡아가면서 너는 아직까지 아무것도 못하는 존재야. 너는 내 말 아니고 내 행동 아니고 내가 지시하는 거 아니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야 라고 여러분에게 쇠뇌를 시킨단 말이에요. 쇠뇌. 어, 그래도 요즘에는 그것이 가스라이팅이라고, 가스라이팅에도 네이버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여러분의 심리상태, 여러분의 머릿속 생각을 자기네들이 심어주는 고정관념, 그 고정관념을 심어놓고 자기네들 마음대로 조절하는 거예요. 이 줄에 매든 꼭두각시처럼. 꼭두각시처럼 조절을 하다가 자기네들 말을 안 들으면은, 여러분들이 집에서 강아지 기르죠? 강아지를 요즘 사람들은 반려동물이다 해가지고 내 가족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래도 반려동물은 내 말을 안 들으면은 죽여버리고 싶단 말이야. 어? 반려동물은 여러분들이 아무리 사랑한다고 하고 아무리 내 가족이고 내 새끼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퇴근하고 들어와서 여러분들이 비싼 돈을 산 명품 가방을 이빨로 찢어서 물었다 그래봐요. 개새끼 죽여버리고 싶지. 그런 마음이 들게 만드는 것이 지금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선생님들이란 말이에요. 그 선생님들이 여러분을 꼭두각시처럼 조절을 하는 그 마음에서 벗어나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은 앞으로도 영원히 평생 행복한 무당으로 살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 가스라이팅이라는 것이 에, 과거에는, 과거에는 어, 높은 대감님이, 높은 대감님이 하인들을 그렇게 다스렸고, 어, 현대에 와서는, 현대에 와서는 지금의 국가 권력들이 에, 여러분들을 이렇게 다스리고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법이나 어, 규범이나 이런 테두리 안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법을 안 지키고 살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에, 무당의 법이라는 것은 막말로 만신만법이야. 만신만법. 여러분들 스스로 마음 끌리는 대로 하시는 것이 가장 좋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도 내 마음대로 모든 일을 하고 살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지나온 발자취를 우리가 더듬어 가면서 나의 법을 만들어가는 과정인데, 그 과정 속에서 너무 두려움에 벌벌 떨지는 말아라. 대신에 내가 생각해서 이 정도면 합리적이다 하는 방향이 있으면은 옥수를 하루에 한 번 갈아도 돼요. 하루에 열두 번을 갈아도 돼. 하루에 스물네 번을 갈아도 돼.
일주일에 한 번을 갈아도 돼. 한 달에 한 번을 갈아도 돼. 그것으로 여러분들이 더 영검해지거나 여러분들이 벼락 맞아 죽는 일은 없다. 그런데 만약에 옥수를 한 달에 한 번 갈면은 어느 날 갑자기 귀에서 야, 옥수도 안 가냐 이놈의 새끼야 이런 말이 들릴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어, 나고 이제 진짜 용검해지나 보다 이런 생각을 오히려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너무 불편한 마음, 두려운 마음, 공포심을 덜어내고 어, 여러분들이 슬기로운 무당생활을 하시라는 겁니다. 어, 감사합니다. 하늘맞이무속대학입니다.